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1032화 오뎅의 애도 심층 분석입니다. 심층 분석은 떡밥만 갖고 이야기하는 분석과는 달리 직접 주요 장면과 주요 대사를 하나하나 보며 분석하는 영상이니 참고해주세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주요 장면은 이조와 마르코가 함께 날아가는 장면입니다. 이조는 부상을 당한 마르코에게 비행을 시킵니다. 그 이유는 이조가 거대한 요괴가 등장했다는 소리를 들어 가슴이 술렁거렸기 때문이라고 하죠. 이조가 반응한 요괴는 칸주로가 만든 카젠보인 걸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건 왜 이조가 이 카젠보에 반응을 할까요? 사실 저는 칸주로가 카젠보를 만들었을 때 굉장히 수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칸주로의 어린 시절 나온 모습 때문입니다. 칸주로의 어린 시절을 보면 뭔가 카젠보랑 비슷합니다. 현재 칸주로는 대중연극단에서 태어난 자입니다. 또한 키쿠와 이조는 무용의 종가에서 태어난 자들이라고 하죠. 이조와 칸주로 뭔가 관계가 있는 걸까요? 분명한 건 이조는 칸주로가 만든 카젠보에 대해 알고 있는 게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아직은 뭐라고 단정짓기에는 애매해서 더 조사 후 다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또한 이 장면에서 주목할 건 마르코의 부활입니다. 분명하게 마르코는 retire 된 것처럼 표현되었지만 이번 1032화에서 부상당한 몸을 이끌며 날아갑니다. 제가 마르코를 주목한 이유는 바로 마르코의 능력 때문입니다. 현재 막을 수 없는 불, 카젠보가 무기로 간다면 와노쿠니는 폭발할 겁니다. 저는 이 카젠보를 얼음 능력을 가진 야마토가 막아낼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카젠보를 마르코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시다시피 마르코가 와노쿠니에서 빅맘과 싸울 때 마르코는 불꽃의 화신 프로메테우스를 제압한 적이 있기도 하죠. 다만 현재 와노쿠니의 주역인 키네몬 조로가 불을 베거나 야마토가 막을 확률이 더 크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주의 장면은 친근한 야마토와 후가입니다. 이들의 관계에 분명 뭔가 있는 걸로 보이죠. 관련 이야기는 원피스 1032화 풀버전 리뷰 및 분석 영상에서 설명을 해놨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 주의 장면은 후가에게 도와달라 하는 야마토입니다. 고대 거인족 크기의 후가에게 야마토가 부탁한 일은 무엇일까요?
아마 무기고를 옮겨달라는 게 아닐까 생각도 드는데, 다만 사실 좀 애매합니다. 무기고가 모아져 있다면 후가가 이 무기고를 한 번에 들고 움직이는 장면이 나올 수 있는데 현재 무기고를 보면 흩어져 있는 모양새입니다. 과연 야마토가 후가에게 부탁한 일은 무엇일까요? 다음 주 장면은 CP0와 대치하는 아프와 소드의 드레이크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로 주목할 건 CP0가 드레이크의 정체를 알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CP0가 소드의 드레이크를 죽이려고 한다는 거죠. 저는 계속해서 해군기밀 특수부대 소드의 창설 목적이 CP0의 full name 신의 방패라는 뜻의 아이기스에서 나온 사이버폴, 아이지스 제로인 방패를 뚫는다는 의미, 즉 CP0를 견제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혹자들은 소드와 CP0가 세계정부 안에 같은 기관인 만큼 적은 아니지 않을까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번 장면으로 소드와 CP0는 적으로 확인되는 걸로 보입니다. 분명한 건 이번 와노쿠니가 아니더라도 CP0와 해적과의 거래를 확인한 소드, 그리고 그 장면을 들킨 CP0와의 전쟁이 시작될 거라는 겁니다. 다음 주 장면은 CP0를 공격하는 아프와 드레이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프와 드레이크가 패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패배하지 않는다 해도 드레이크는 승산이 없다고 봅니다. 현재 CP0는 카이도가 질 경우 와노쿠니를 직접 지배하기 위해 대규모 병력이 와노쿠니로 향하고 있습니다. 또한 루피는 카이도와 싸우고 있지만 저는 루피가 카이도를 이길 거라고 봅니다. 그 이야기인 즉슨 CP0의 대규모 병력이 와노쿠니를 지배하기 위해 와노쿠니로 직접 들어온다는 거죠. 즉 드레이크와 아프가 이들을 이긴다고 해도 CP0의 적인 소드의 드레이크는 승산이 없다는 거죠. 게다가 루피가 카이도를 이겨도 루피는 분명하게 더블 KO 느낌으로 이길 겁니다. 밀짚모자 해적단의 주요 간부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렇다면 추가 병력으로 온 CP0들이 로빈 납치, 그리고 드레이크 제압 등 모든 게 CP0의 뜻대로 흘러갈 겁니다. 하지만 이러면 주인공이 이기는 소년 만화 원피스 스토리가 아니겠죠. 게다가 로빈이 납치당한다면 모두가 쓰러져 있는 현 상황에서 구해낼 수도 없겠죠. 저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표지 연쇄에서 소드, 검의 문신이 있던 아카이누, 즉 소드의 수장이라는 떡밥을 가진 아카이누가 등장하며 소드와 CP0의 전쟁이 시작되고, 지친 루피 일행은 이들이 싸운 틈을 타 다른 전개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주 장면은 자신의 머리를 땡겨 공격하는 킹입니다. 킹은 개그 캐릭터니까 이해하는데 킹까지 이러는 건 좀 뇌절이지 않나. 근데 여기서 웃긴 건 킹이 태고 프테라노돈은 이런 식으로 사냥을 했다고 하자 이 사실을 믿는 조로입니다. 조로 너무 순수한 거 아닌가요?
다음 주 장면은 조로의 참격을 막아내는 킹입니다. 킹이 조로의 공격을 막아내고 조로가 용도 공룡도 튼튼함 밖에 내세울 게 없냐고 말하자 킹은 그 이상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조로가 말한 용은 카이도이며 공룡은 킹으로 보입니다. 근데 킹이 자신은 용 공룡보다 그 이상이라는 건 킹은 퀸 카이도보다 단단한 몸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일단 분명한 건 주인공인 조로는 공룡과 용보다 단단한 경도를 가진 킹을 이길 겁니다. 조로는 현재 강철 이상의 경도를 자를 정도로 성장하였습니다. 다만 조로가 강철 이상의 경도를 자를 정도로 공격을 해도 킹에게는 통하지 않았죠. 그렇다면 현재 와노쿠니에서 흑도 떡밥이 나오고 있는 만큼 조로가 흑도를 각성하며 강철보다 단단한 킹의 몸을 자르며 다시 또 성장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주 장면은 화염은 킹의 능력이 아니라 종족의 특징이라는 걸 깨닫는 조로입니다. 조로가 종족의 정체를 풀어내야 킹을 이겨낼 것 같다고 이야기한 것처럼 조로는 킹의 종족의 정체를 알아내며 킹을 이길 거로 보입니다. 그 첫 번째는 앞서 말한 킹의 종족은 강철보다 단단한 몸이란 걸 깨달으며 조로가 흑도를 각성하며 킹을 벨 거로 예상되죠. 다만 제 예상으로는 조로의 공격이 킹에게 통하긴 하지만 킹이 나에게 상처를 줄 정도로 성장한 건 인정하지만 그렇다고 나를 이기지는 못한다며 다시 싸움이 이어질 거로 보입니다. 즉 핵심인 불꽃의 정체도 밝혀내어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사실 저는 조로가 킹의 불 이야기를 하며 종족 이야기가 나왔을 때 생각난 건 파이리였습니다. 아시다시피 파이리 꼬리에 있는 불은 생명의 불로 이 불이 꺼지면 파이리는 죽습니다. 혹시 오다쌤이 여기서 영감을 따온 거 아닐까요? 즉 킹의 불꽃도 파이리와 비슷한 원리라는 거죠. 즉 킹은 불꽃이 꺼져야 죽는 원리 같은 게 아닐까라는 거죠. 마침 조로는 키네몬에게 불을 베는 기술을 배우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은 조로가 킹의 불을 베어내며 킹을 이겨낼 수도. 다음 주 장면은 히요리의 샤미센에 반응하며 폭주하는 엠마입니다. 이번 화의 제목이 오뎅의 애도인 만큼 오뎅의 영혼이 히요리가 친 샤미센에 반응하는 게 아닐까 싶죠. 저는 엠마의 오뎅 영혼의 패왕색이 담기며 엠마가 흑도가 될 것 같다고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즉 조로가 카이도에게 사용한 패왕색은 오뎅의 패왕색이라는 거죠. 관련 이야기는 1032화 풀버전 리뷰 및 분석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관련 이야기로 저는 조로가 세계 흑도를 가지는 세계 제일의 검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밀짚모자 일당들은 주인공으로 모두 꿈을 이룰 겁니다. 다만 주인공인 만큼 세계 최고로 꿈을 이룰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루피는 로저보다 더 대단한 해적왕이 될 것이며 조로는 미호크보다 세계 제일의 검호가 될 거라는 겁니다. 즉, 조로는 미호크를 넘어설 거라는 거죠. 다만 저는 조로가 스승인 미호크를 베며 세계 제일의 검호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스승을 베고 세계 제일이 되는 건 좀 패륜이죠. 저는 조로가 미호크를 이긴 누군가를 이기거나 미호크가 어떤 사건으로 죽고 세계 제일의 검호가 된 자를 조로가 이기며 세계 제일의 검호가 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다만 미호크를 직접적으로 이기지 않고 조로가 추후에 세계 제일의 검호가 된다면 미호크 조로 중에 누가 더 대단한 검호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근데 루피는 로저가 시기상 이루지 못했던 것을 이루며 로저보다 더 위대한 해적왕이 될 겁니다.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조로 역시 루피처럼 세계 제일이 되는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즉, 조로는 어떤 업적으로든 미호크보다 더 위대한 세계 제일의 검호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그 업적이 바로 조로가 사용하는 세 개의 검이 모두 영구 흑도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저는 엠마의 오뎅의 영혼이 담겨있으며 오뎅의 패양색으로 엠마가 흑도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원리라면 조로의 근본인 화도일문자 역시 화도일문자의 쿠이나 영혼의 패양색도 추후에 반응하며 화도일문자도 흑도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쿠이나는 패양색이 있다고 밝혀지진 않았지만 제 가설이 맞다면 흑도화를 위해 추후에 밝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즉, 조로의 두 개의 검 모두 흑도화 될 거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조로의 마지막 흑도는 무엇일까요? 저는 슈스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시모츠키 류마 그리고 류마의 후손인 시모츠키 우시마루와 조로는 매우 닮아 있었습니다. 즉, 조로는 시모츠키 일족의 후예라는 거죠. 이런 정체성을 가진 만큼 류마의 검인 슈스이를 조로가 가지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참고로 저는 조로가 쿠로조미 일족과 시모츠키 일족의 혼혈이라고 생각합니다. 관련 영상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시 돌아와 제 개인적인 가설로는 킹과의 싸움에서 이기며 조로의 3대 귀철이 부러지고 추후에 와노쿠니 사람들이 류마의 후예인 조로는 믿을 수 있다며 슈스이를 조로에게 주지 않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에 조로는 화도일문자 역시 흑도화되며 세계의 검 모두 영구 흑도화를 한 세계 제일의 검호가 되는 거죠. 다음 주의 장면은 등장하는 히요리입니다. 저는 히요리가 세세열매 모델 공작의 능력으로 오니가시마로 와 사무라이들을 치료해줬다고 생각합니다. 관련 영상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시 돌아와 히요리가 오니가시마에 오면서 생길 새로운 전개가 하나 있습니다.
저는 히요리가 오뎅의 두 개의 검 중 하나인 아메노 하바키리를 가져올 거라고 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신화 속 스사노우가 야마토노 오로치를 벨 때 사용했던 검은 아베노 하바키리입니다. 근데 재밌는 건 오뎅은 엠마는 히요리에게, 아메노 하바키리는 모모노스케에게 맡겼죠. 즉 아메노 하바키리는 모모의 검이라는 겁니다. 현재 모모가 어른이 된 인간 형태는 나오지 않았는데 히요리가 모모에게 이 검을 전해주며 마지막 목숨이 남은 야마토노 오로치로 변한 오로치를 어른이 된 모모노스케가 아메노 하바키리로 베는 모습이 나오며 신화 떡밥이 해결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